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에 시작한 농사매매는 이십오 년 삼월 현재까지 무손실 매매로 농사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농사매매 계좌에서 하림을 육 퍼센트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한솔테크닉스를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림은 코스닥 종목으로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습니다. 하림의 차트를 크게 보면 이 종목은 지-, 이제 이런 파동의 패턴을 그리면서 이제 움직이고 있고, 여기 슈팅이 나온 구간에 이제 거래량을 보면은 들어온 거래량은 있지만은 이제 나간 거래량은 없어 저는 이 차트가 세력주의, 세력주의 차트라고 이제 판단을 했고, 하림은 차트상 최근에 또 하나의 이제 작은 밥그릇 패턴을 만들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보유 후 여기 고점 부근에 매도를 하여 큰 수익 실현을 기대했지만 회전율 관리 차원에서 이제 육 퍼센트의 수익 구간에 매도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하림은 이제 스윙 또는 중장기 관점으로 보면은 타점을 잡아보면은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부근에 이제 중앙선을 긋고, 여기 중앙선 밑으로는 매수 영역이고 여기 중앙선 위로는 이제 매도의 영역으로 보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있으면은 여기 육십일 선과 이백이십사 일선 부근에 한 번쯤은 눌러줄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가졌다가 하림이 여기 부근에 내려오면은 저는 한 번 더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한솔테크닉스를 신규 매수를 하였는데요. 한솔테크닉스는 코스피 종목으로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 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고, 오늘 이 종목의 매수 타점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하락하던 주가가 여기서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추세를 돌렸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 또한 높아지는 이제 이런 추세로 움직이고 있고, 오늘 매수 타점은 백십일 선 강지 세력 화살표, 그리고 파란 세력선 돌파, 그리고 이제 수박 캔, 이제 수박 지표 이 두 개가 나오면서 오늘 스윙 타점으로 매수가 잡혀 농사매매 기법으로 일 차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단테님의 수박 지표를 추가하여 이제 스윙 타점으로 주로 공략을 하면서 회전율을 향상시키는 매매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첫 매매라 이제 적응하는 하는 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솔테크닉스 일 차 매수 후 자동감시 주문은 오 점 삼 퍼센트에서 십오 점 삼 퍼센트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하였습니다. 현재 농사매매 보유 종목은 서른 종목입니다. 오천만 원의 시드 중 약 천오백만 원을 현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보유 종목은 추천주가 아니므로 공부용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할인 육 퍼센트 수익 실현으로 일별 실현손익 삼만 이천삼백십사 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농사매매 삼월 누적 수익 구만 천육백오십구 원. 농사매매 삼월 누적 수익 구만 천육백오십구 원. 누적 수익 천이백삼십사만 팔천이백육십오 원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업무가 바쁜 관계로 간단한 매매일지 위주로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매매일지를 작성하면서 저만의 매매 노하우도 함께 공유하고 싶지만 자세히 나누지 못하여 아쉬움이 큽니다. 바쁜 시기가 지나면 저도 다양한 매매를 시도해보고 더 좋은 팁과 노하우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